배려심이 없어요. 마음의 문을 열고 싶다가도 마음의 문이 닫힐 때가 있어요. 배려심. 다시 돌려서 얘기하면 베푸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다들 베풀려고는 안 하고 남의 것을 가지려고만 하잖아요.
마마님,
네.
일반인들이 살아가면서 갖췄으면 좋은 마음가짐?
일반인들도 포함되지만 저희들도 마찬가지. 꼭 일반인들이 아니라 이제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많은 사람을 저희들은 상대를 하잖아요. 많은 사람의 사연도 듣고 많은 사람들의 얘기도 들어야 되고 저희 또한 많은 사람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제일 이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렇게 달려가다 보면 하나 딱 빠뜨린 게 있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배려심이 없어요. 남을 배려해야 되는 이 배려심이 없다 보니까 이 세상이 너무 힘든 것 같으니까 이 손님들도 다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저희 무속인들도 이 손님한테 마음의 문을 열고 싶다가도 마음의 문이 닫힐 때가 있어요. 저희 무속인들이 마음의 문을 열면 여러분들 상당히 좋은 거예요. 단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고 더 알려주고 싶고 더 뭔가를 해서 초라도 한 자리 더 켜줘서 여러분의 가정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게 또 저희 또한 배려심이고 또 손님들 입장에서도 배려심, 다시 돌려서 얘기하면 베푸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다들 베풀려고는 안 하고 남의 것을 가지려고만 하잖아요. 자꾸 남의 것을 남의 것을 탐내려고만 하고 가지려고만 하다 보니까 배려심, 베푸는 마음이 없으니까 이 현실을 살아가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왜? 내가 정말 곤란한 상황이 왔을 때 사, 사람은 세상을 살면서 어려운 일, 곤란한 일은 꼭 온단 말이에요. 아무리 잘 사는 사람도 곤란하지 않을 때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럴 때 누군가가 내 손을 잡아줄 사람이 있다는 거는 뭐예요? 그 끈이 뭐예요? 배려심하고 어, 어떤 베푸는 마음이 항상 있었더라면 항상 누군가가 나를 도와줄 거고 나 역시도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이 있으면은 그 관계가 돼버리면 이 세상 살기가 그렇게 힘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가 누군가에게 급하게 왜 사업할 땐 돈이 필요하잖아요. 돈을 끌어가야 되는데 다 안 꿔준대. 본인이 여태까지 꿔준 적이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언젠가는 내가 내 입장이 저 사람 입장이 되고 저 사람 입장이 내 입장이 될 때는 배려심, 베푸는 마음 꼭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힘들 때 누군가의 손을 내밀 수도 있고 그 손을 잡아줄 수도 있다 이래요. 뭐 여러분들이 듣기에 아니 무당이 저런 얘기를 왜 해, 무당의 본분에 지켜서 점이나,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이거의 베이스에 깔려있는 어떤 기본이 돼야 저희가 점사가 옳게 나가는 거거든요. 자꾸 막 듣고 싶은 얘기 들어서 막 눈에 막 힘 주시고 막 이렇게 하시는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은 이 무속인들이 이렇게 이쁘게 말을 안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알고 계시라고 오늘부터라도 배려심을 하고 베풀고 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마음을 가지시면 좋은 무속인을 만난다는 소리예요. 베푸는 무속인. 알아요. 형편이 너무 어려워요 하고 울고 있으면 그 무당이 가세요 부다.
제가 제 돈으로 초환자로 켜드리겠습니다라는 그 무속인을 만난다면 여러분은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관계를 위해서 여러분들 꼭 이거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